내적 갈등은 왜? 넓은 범주야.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내적 갈등 맞아. 빵 먹을까 밥 먹을까 내적 갈등 맞아. 나도 오늘 고민했어. 케이에프씨에서 먹을까? 아니면 옆에 있는 엄마의 손수건 맘스터치. 고민하다가 결국에 케이에프씨를 갔어. 닭이 먹고 싶었거든. 자, 아무튼 그것도 훌륭한 내적 갈등이야. 나는 올 때마다 고민해요. 뭘 먹어야 되지 여기선? 정말 여기는 핵노답 지역입니다. 아무것도 이 아, 아, 아무것도. 맛집 검색도 제일 적어. 서른세 개 뜹니다. 동네 중에 서른세 개 뜨는 동네는 여기밖에 없어요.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. 맛집이 뭐라고 나오는 줄 알아? 봉구스 밥버거. 아니, 밥버거 맛집이라고? 아! 자, 내가 지금 바라는 건 뭐야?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지금 그러지 못한 상황이야. 이것도 내적 갈등이야. 갈까 말까 이것도 내적 갈등이지만 내가 원하는 것과 현실 사이에 괴리감이 느껴진다. 내가 원하는 건 행복하고 싶은데, 내가 원하는 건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데 내 아내가 고생만 해요. 그럼 이거 내적 갈등으로 평가원이 인정한다고. 어디에 있지? 라는 생각을 갖고 찾으라고. 있냐 없냐를 따질 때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어디에 있지? 아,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고 있구나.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, 불만족, 고뇌, 여기까지 포함하는 개념. 자, 다시 갈등은 시험 문제에서 인물 간 사이가 나올 땐 졸라 따져주세요. 무엇에 대한 비판인지는 점검해야 돼. 그리고 내적 갈등은 허용 하나다. 알겠어? 내적 갈등은 좀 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폭넓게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. 오케이? 그로 인한 불만족과 고뇌. 나 저 회탁의 거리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. 근데 들어갈 수밖에 없어. 아, 들어가지 않는 수는 없겠지? 그럼 내적 갈등 되는 거야. 알겠어? 가고 싶지 않은데 갈 수밖에 없는 현실. 그죠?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이니까. 여기까지 이해돼?